오늘은 그 용어를 우리가 그냥 막 사용하니까 뜻이 뭔지 용어가 뭔지 말이 뭔지 그 자체를 우리가 지금 혼돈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제목을 지금 말은 그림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왜 이 소리를 하냐면요. 말을 하면은 듣는 사람이 완전히 그걸 이해하지 않으면은 말은 소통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말을 하면은 상대방이 그림을 그려야 해. 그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크기와 규모가 바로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지금 말은 흔적이 없다고 막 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말을 지금까지 형체가 없다고 그러니까 없다라고, 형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형체가 있습니다. 왜? 상대방이 느끼는 것이 형체거든요. 규모고. 그래서 이게 이제 형체가 없다고 자꾸 생각하니까 이제 근데 말에는 형상과 규모가 들어있다. 무슨 뜻인가 하면 말을 듣는 순간 상대방은 규모와 형상을 머릿속에서 상상의 나라를 펴고 있기 때문에 말을 하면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되는데 우선 그 형상이 이제 어느 정도냐면요. 지금 부자라고 하면은 부자라는 말만 들으면은 아, 돈이 많든가, 뭐 여러 가지가 풍부하다든가 듣기만 해도 풍요로운 것은 금방 알아들어요. 그런데 즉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 부자에 대한 개념이 없는 거예요. 내가 없는 거예요. 말을 듣고도 모른다면. 그런데 만약에 지금 500년 전에 500년 전에 뭐라 하냐면 가사멸 그랬어요. 근데 가사멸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느낀 게 있어요? 부자라고 하는 거는 느낌이 오는데 가사멸 그러면 전혀 느낌이 안 옵니다. 왜? 이건 500년 전 말이니까. 근데 그러면 이 말과 부자라는 말 중에 과연 어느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인가 하는 것은 지금 500년 전에 가사멸인데 왜 그러면 이걸 부자라고 부자 부자로 바꿨느냐?
무언가 속이 상한다는 얘기예요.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왜 안 통하냐? 이 가사멸에서 멸은 임진란 지나면서 뭐냐면 멸망하고 관계되는 용어로 들어와 버려요, 내가. 그래서 가사멸 들어가면 아, 내가 망하는구나. 멸망하고 관계가 되니까. 그런데 제가 그래서 이 가사멸인을 무슨 자를 쓸까 하고 찾아보니까 요게 요새 승강기예요, 승강기. 오르락내리락 할 멸자예요. 그런데 멸이 들어가는 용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멸망이니 뭐, 그런데 요런 오르락내리락 할 요 멸자는 사전의 용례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게 부자를 사용할 때 썼던 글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 오르락내리락 할 자 멸자는 이 가사멸은 뭔고 하니 더하고 주고 오르락내리락하고 그러면은 남을 주도 자꾸 쌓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부자라고 하면은 뭐냐? 수전도예요. 지금 부자들 베푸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거는 그냥 재물만 쌓아놓는 형국을 얘기하는 거고, 부자는. 가사멸부는 남을 주고 주고 해도 쌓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가사멸을 잃어버렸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부자는 있는데 적설하는 부자가 없는 거예요. 말하자면 수전도는 있는데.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용어를 어떤 말을, 그래서 이게 왜냐면 임진란이 지금 임진란에 큰 변화가 온 겁니다. 지금 우리 언어 생활에. 임진란 때 지금 가장 전국적으로 퍼져 있는 말이 와그란다예요.
아, 그럼.
와그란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인가 물어보면 경상도 사투리라는데 아니요. 전국적으로 쓰거든요. 그럼 이게 와가 뭔가 아니?
왜?
이 발음이에요.
왜?
외놈들아 왜 그러느냐. 이 얘기거든요. 와 그러는 말이. 그런데 이게 지금 전국에 사투리로 들어가 있는데 저걸 몰라요. 임진란 때문에 생긴 말이거든요. 저걸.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핍박받았는가는 저 단어 하나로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걸 갈 거라고 그러죠. 갈 거, 지금은 갈 거라고 그러는데 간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 갈자를 찾으면 세 갈래 길 갈자뿐이 없어요. 뭐 다른 그 근데 요게 500년 전에는 갈 거가 아니라 니거예요. 니거. 그러면 니거는 니거가 어떻게 가는 거하고 같으냐? 전혀 감이 안 온다고. 근데 이 니가 뭐냐면 니는 깃발이 펄럭펄럭 날리는 니자예요. 그러니까 깃발이 가만 안 가면은 깃발이 쳐져 있으니까 펄럭이지는 않습니다. 갈 때만이 펄럭펄럭 날리는 거죠. 그래서 간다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때는 니 그런데 지금 갈 거 그러니까 지금은 갈 그래야 알아듣지만 니 그러면 못 알아들어요. 근데 사실 갈 거면 세 갈래 길을 하고 가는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사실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왜냐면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택시를 타고 있고 기차를 타고 갈 수 있다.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다. 가는 길이 여러 개다 이런 뜻이거든요. 세 갈래 길이라는 게. 근데 니는 그냥 가는 형국을 얘기한 거니까 펄럭펄럭 해야지만 깃발은 가만히 있으면 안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그래서 말은 곧 형상을 내포하고 있으니까 그 말을 잘해야 되는데 잘 사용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사용 못하는 게 뭐냐면은 한반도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반도 사람이에요? 대한민국 사람이 반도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있어요? 우리가 섬놈이다. 아니잖아요. 제주도 사람은 섬놈 그럴 거예요. 울릉도 사람은 섬놈 그래도. 지금 내륙에 있는 사람이 내가 섬놈이라고 할 사람 없어요. 근데 어떻게 반도라고 하는데 한반도라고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섬놈이에요. 너희들 섬놈이다. 근데 이 반도라는 말이 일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전에 보면은 왜 반도라는 말이 생기냐? 조선반도 때문에 이 말을 만들었다 이거예요. 뭐 우리가 반도예요? 우리가 섬놈 아니잖아요. 지들이 섬놈이지. 그런데 그걸 모르니까 지금 그러니까 반도인 우리 뭐 지들은 온섬이고 우리는 반도 반섬이라는 뜻이거든 이게. 근데 반섬은 지구상에 반섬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내륙에 있으니까 섬을 모르는 게 섬을 알아요. 섬은 뭐냐? 삿갓섬자입니다. 삿갓.
삿갓이 나뭇잎이 하나 뚝 떨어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섬인 거예요. 삿갓 섬자예요, 섬자가. 삿갓을 엎어놓으면 하나 뚝 떨어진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섬에 대한 걸 알고 반도를 안 썼어요. 그럼 우리는 뭐냐? 반도가 없느냐? 우리가 반도를 나타내는 말이 없어요? 없어요?
곧.